2라운드 다음 조 목장 속 여원양입니다. 최여원 씨와 양치기 소년단의 만남입니다.
너무 기대된다.
기대되는데.
목장 속
여원양.
분위기 좋네.
되게 상쾌한 그룹이다.
아니 그 선곡이 깜짝 놀랐습니다.
일단 저희 팀 보컬이 고음이 안 돼요.
너무 좁았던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.
근데 이제 Don't Cry라는 곡은 사실 영원이 때문에 듣는 곡이어서
원곡처럼 강렬하게 가자니 뭔가 보컬이 소화를 하기가 좀 힘든 느낌이 있었고요. 그렇다고 또 너무 잔잔하게 가자니 곡 전체 흐름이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고.
멘붕이 잠깐 왔었습니다.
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
너무 애매해. 지금 너무 우리가 이걸 하려고 하지 않아서 애매한 것 같아.
저 이거 뒤에 가는 게 나 훨씬 좋을 것 같은데.
그러면 뒤에를 이렇게 하는 대신에 앞에 여원이 인트로를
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반덩어리를 할 거면 내가 완전 프리 템포로 앞에 가야겠다.
So you don't cry for me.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 영원히.
그대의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우리의 사랑은 볼 수 없을 테니.
울지 말아요.
오, 잘한다.
이제야 나는 알겠으니
날 사랑하던
그대는 이미 없다는 걸. So you don't cry for me.
세월 지나도 나 변하지 않아.
And then I cry for you.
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
영원히. 울지 말아요. 이토록 사랑했기에
이젠 안녕.
천천히
그리고 영원히.
So you don't cry for me.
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
And then I cry for you.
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 널 사랑해, 널 사랑해, 널 사랑해. 언제나 영원히 널 사랑해, 널 사랑해,
널 사랑해, 널 사랑해,
널 사랑해.
So you don't cry for me.
널 사랑해,
널 사랑해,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언제나 영원히.
널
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. So you don't cry for me.
다 너무 좋은데? 확실히 잘한다. 얘네들.
야, 진짜 고생했네.
그리고 얘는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예쁘다.
네, 뭐 선곡에 가장 걱정이 많았었는데요. 걱정을 좀 깔끔히 없애주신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어떻게 보면 이 Don't Cry란 노래 진짜 topline만 가져와서 다른 음악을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우리 두 팀의 음악적인 실력이 굉장히 높은 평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여원 양은 오늘 두 번째 노래 들었는데 더 빠지네요. 정말.
감사합니다.
최여원 씨랑 양치기 소년단이 뭉치면 최 소리도 안 나올 줄 알았어 나는. 근데 양치기 소년단의 편곡이 완전히 최여원 씨의 곡을 편곡한 것처럼 그렇게 들렸어요. 최여원 씨의 그 나름대로 힘 있는 목소리가 양치기 소년단의 훌륭한 밴드적인 반주를 뚫고 나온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어요. 예.
저는 사실 너무 좋았어요. 최여원의 보컬은 절대 이 곡에서 꽃이 필 수 없다고 제가 좀 속단을 했던 것 같아요. 워낙에 이게 너무 강했던 곡이라 제가 다른 방향성은 상상도 못했던 것 같은데 아마도 그만큼이나 어려운 길을 찾아내신 것 같고, 그리고 이 원곡에서 엄청난 그 샤우팅이 주는 도파민 터지는 그 어떤 요소를 기타가 해결을 해주더라고요, 후반에. 고음에서 느꼈었던 그 매운맛이 충분히 저는 그게 해소를 해줬다고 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조합에서 이 곡으로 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정답이 이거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. 저는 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과연 4표 이상 합격표가 나올까요? 양치기 소년단과 우리 최여원이 새롭게 탄생시킨 Don't Cry. 지금부터 결과를 확인합니다. 과감한 편곡을 해봤습니다. 과연 먹혀들었을지.
무조건 양치기 소년단이랑 같이 두 팀 다 합격으로 무조건 갈 겁니다.
양치기 소년단이 2라운드에서 떨어지는 건 말이 안 되죠.
지금부터 2라운드 최종 투표 결과를 공개합니다. 합격 축하합니다. 합격 축하합니다. 최여원 씨는 만점, 양치기 소년단은 한 표 빼고 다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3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쟤 진짜 잘한다, 근데.
아, 여원이 너무 좋아.
우리는 여원양.
목자 속?
네.
아, 목자 속 이러면서. <laughs>